이 뚜껑에 보면 내 차가 어떤 브레이크액을 또는 브레이크 오일을 사용하는지가 표시가 되어 있어요. 이 영어가 진짜 많이 있잖아요. 그런데 여기 영어 중에 여기 보시면 DOT 사 번이라고 보일 겁니다. 예, 요게 내 차가 사용하고 있는 브레이크액 또는 브레이크 오일 그 번호예요. 브레이크 오일은 DOT 삼, DOT 사, DOT 오 번 이렇게 나눠졌는데요. 이 DOT에 따라, DOT 번호에 따라 이 점도 같은 게 좀 달라요. 약간 성질도 좀 다르고, 그래서 요거에 맞춰 가지고 브레이크 오일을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. 이렇게 차에 DOT 사 번이라고 써 있으면 DOT 사 번 계열의 브레이크 오일을 사용을 하는 게 맞다고 보여집니다. 자, 그리고 브레이크 오일 교환 주기를 잘 모르신 분들도 많은데, 보통 브레이크 오일 교환 주기가 이 년이에요. 이 년에 한 번씩.